자, 4번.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x는 5 이거래. 자, 그러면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이제 너무 간단한 얘기인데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번만 해볼게요. 자, y는 예를 들어서 로그 ax라는 그래프가 있대. A가 1보다 크다라고 해볼게. 그럼 그래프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려지겠죠? 이런 식으로. 여기 1이 되면서 요게 점근선이 되는 거거든. 이렇게 점점점 가까워지니까 얘는 x는 0이 점근선이야. 그 말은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이동을 하자고. 예를 들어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한대. 그럼 x 대신 x-2가 대입해지겠죠? 이런 식으로. 그 말은 여기 있던 게 하나, 둘 이동되니까 x는 2가 점근선이 되는 거죠. 즉, 얘 0 되는 게 점근선이네. 이게 결론이야. 그지? 그럼 얘 같은 경우는 x-a가 0 되는 게 점근선인데 그게 5라 그랬다는 얘기는 a는 그냥 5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한 점, 지나는 점 11,9가 나와 있으니까 y는 로그 6에 x-5 플러스 b에다 대입합시다. 자, x에다 11 대입하면 y는 9. 9는 로그 6에 11 빼기 5, 6 플러스 b. 얘 1이죠? 그럼 b는 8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요거 요거 더하면 13. 그죠?